안녕하십니까. 진짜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 구월 초순입니다. 음, 팔월에 이런저런 일이 되게 많았는데요. 뭐 이게 다 끝난 게 아니라 가지고 최소 이제 구월 초, 구월 첫 주까지는 약간 좀 흔들흔들 할 거고요. 어, 구월 중순 지나가면서 조금 이제 안정될 그럴 예정입니다. 구월 초에 초순에 처음 들어오는 거는 어, 예, 여기 천왕성에 이제 알 표시가 생기죠. 구월 이일에 천왕성이 역행, 정지하면서 역행으로 접어듭니다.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영향권이고, 뭐 이제 그 제 주간 운세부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다 외우고 있을 건데, 천왕성이 한번 드러나다 보면 당연히 탈 것에 관련된 사고 확률이 증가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그 정도가 심한 게 이 천왕성 정지, 그 중에서도 역행 정지입니다. 자, 승용차, 자전거, 뭐 킥보드, 오토바이, 열차, 선박, 항공기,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탈 것들에 관련, 관련되어서 어, 사고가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웬만하면 피해도 될 만한 탈 것, 타기는 이제 안 하셔도 되겠죠. 예. 그리고 이때는 또 인과관계가 되게 불분명해서 이제 누가 잘못한 건지, 어, 책임을 누구한테 지워야 되는지 좀 애매한 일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뭔가 누군가한테 피해가 발생을 했는데 가해자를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해배상을 받을 길이 막막해지는, 되게 약간 손해본 놈만 바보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서 촉각을 좀 곤두세울 필요가 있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에 좀 깝깝, 깝깝한 그런 구조가 있습니다. 화성이 이동하면서 저기 해왕성이랑 사각을 맺고 동시에 베텔게우스랑 회합을 맺습니다. 구월 삼일에 벌어지는 일이고 구월 이일 밤부터 사일 오후까지 작동을 합니다. 음, 사실 뭐 화성 베텔게우스 구조 자체는 매우 점성학적으로 되게 그 우호적인 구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화성 특유의 어떤 성급함을 버리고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하면서 접근하다 보면 이제 안 풀리던 일들이 해결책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성과도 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욕이나 열정만으로 밀어붙이지 말고 연륜이나 계획 같은 게 필요한, 그러니까 진짜 약간 노회하고 노회하고 경험이 많은 어른의 일처리 방식, 요런 거를 이때 적용하면 좀 더 성과가 두드러지게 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해왕성이랑 사각인 상태에서 이게 들어오다 보니까 꼬여요. 의도나 어떤 결과 같은 게 꼬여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는 안타깝지만 치밀하게 준비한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잘 모르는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을 정말 거하게 등쳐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기득권 엘리트들이 무식하고 힘없는 대중을 손바닥 위에서 가지고 노는 거죠. 근데 대중들은 자기가 가지고 노, 그러니까 엘리트들이 자기를 가지고 놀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를 못해요. 사는 게 바빠서. 그러니까 이때는 사실은 뭐 정부나 어떤 정치권 그리고 이제 거대 경제권에서 무슨 일이, 금융의 큰 손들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정말 촉각을 곤두세워서 봐야 되는데 사는 게 힘들다 보니까 그냥 속고 뺏기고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소위 말하는 진짜 힘을 가진 기득권 세력은 이때를 노리면 좋겠죠. <laughs> 자기들 입장에서는. 어, 세상이 공평하지가 않아요. 자, 그 다음 날에는 금성이 여기 남교점이랑 회합을 맺습니다. 구월 사일 벌어진 일이고 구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칠일 오전까지 유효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사실 생활에서 따지고 보면 되게 타인에게, 타인에게 하기에 무례한 행위인데 이미 관례처럼 돼버렸기 때문에 이미 귀속되고 있어요. 관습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거리를 정식으로 공론화시키기에 적합한 구간이죠. 예를 들어가지고 저 배구에 이제 안세영 선 맞나? 이름이? <laughs> 사실 배구 별로 관심, 아니, 배구래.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저 배드민턴이죠. 그래서 한번 금메달 딴 다음에 금메달 딴 소감으로 이제 협회를 깠잖아요. 잘못된 일이 되게 많다. 잘못된 관습이 많다. 그러니까 금메달을 딴 직후에 그랬, 그럴 정도면 뭐, 예, 그, 그 친구가 무슨 일을 당했겠어요, 지금까지. 어쨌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어, 배구의 김연경 선수만 해도 자기가 초짜일 때는 연습할 시간보다 그 선배들 옷 세탁하고 말리고 너는 시간이 절반 이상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그, 어쨌든 배구계의 메시라고 불리는 김연경 선수마저 초짜들 시절에는 그렇게 약간 불합리할 정도로 약간 구박을 받았다는 거죠. 이게 관습이라고 그러면 되게 당연하게 들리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옷은 자기가 빨아야지. 물론 그 선배들이란 사람들도 자기가 본인이 초짜일 때는 그 짓을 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식으로 보상을 받으려는 그런 심리가 있겠지만 제일 좋은 거는 뭐 처음부터 안 그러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그, 그러니까 저런 어떤, 어떤 불합리한 관습에 물든 사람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라도 선후배의 위계라든가 공동체의 질서를 잡지 않으면 이게 잘 안 돌아간다 라고 하는데요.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그렇게 억지스럽고 부당한 방법으로밖에 잡을 수 없는 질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밖에 유지될 수 없는 공동체라면 그건 없어지는 게 맞죠. 없어져야 됩니다. 그거는. 그건 되게 이상하게 유지되는 거야. 그러면 그거 없애버리면 그만입니다. 왜 굳이 그런 걸 유지를 해? 그냥 자생적으로 홀로 잘, 그냥 지 알아서 놔둬도 잘 되는 것들이 많은데, 그죠? 물론 이제 조직 관리에는 여러 가지 요령이 필요하기 마련입니다. 어떤 조직이라는 건 목적을 가지기 때문에 이득을 내야 되고 또 중간에 이제 위계가 흩어지면 안 돼요. 그런 건 분명히 있어요. 그걸 모르는 건 아닌데 그거를 다 잡, 다 잡는 그 방법으로 좀 더 세련되고 합리적인 방법을 택해야지, 배운 게 없이 무식하고 예전에 자기가 본 것만 자기가 보고 들은 게 되게 조악한 수법밖에 없는 거죠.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어쨌든 자기가 맡은 부하들이 생길 때 똑같이 대한다는, 배운 게 그거밖에 없거든. 배운 게 그거밖에 없고, 그게 아니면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방법론이나 그런 트레이닝 전혀 안 돼 있고, 그리고 관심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윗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거든. 뭐 연공서열 문제 같은 게 있죠. 동아시아 문화 특유의. 이거 말, 시, 말 시작하면 끝도 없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가 되게 이제 섞여서 발생하는 일인데, 그런 일들, 되게 문제가 있는 행위인데 관습처럼 돼버린 것들을 이때 공론화시키기에 적합한 것이 금성하고 남교점이 만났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금성은 예의나 의식, 의정 같은 걸 담당을 하고, 남교점은 게임 오버시키는 그런 기, 그 분기점을 담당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비슷하게 그 벌써부터 끝냈어요. 헤어져야 마땅한 인간관계나 어, 선대의 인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쪽이 손해를 보고 있는데도 계속 이어지는, 뭐 특히 이런 경우는 소매가 아니고 도매가 많지, 그런 거래 관계를 이때 뭐 공식적으로 종결시키기에 적합합니다. 자, 그리고 구월 칠일에 수성이 움직이면서 천왕성이랑 사각을 맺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성은 지금 사자궁 이십칠 도에 있는 알파드랑 만납니다. 그래서 구월 육일 오전부터 팔일 오후까지 유한 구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화성하고 수성 모두 세외삼행성이랑 항성이랑 동시에 유효각을 맺는 특이 구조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구월 초순을 뭐 그냥 팔월 말에 대충 다 끝났으니까 쉬어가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때는 속으로 감정적으로 착각하고 있던 것들이 있어요. 자기 혼자 꿍하고 자기 혼자 되게 열렬한데 저쪽은 냉담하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착각을, 정서적인 레벨의 착각을 되게 난데없는 뜬금없는 타이밍에 말이나 글로 내뱉어버리게, 네, 내뱉어, 내뱉어버리기 쉬운 구간이죠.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를 혼자서 마음속으로만 잘못 알고 있으면 문제가 아니에요. 액션으로 안 취해지니까. 근데 그 사실을 남들까지 다 알게 되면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은 뭐 그 트러블 일으켜서 자숙하고 있지만, 그 윌 스미스 아시죠? 윌 스미스가 한 인터뷰에서 한 얘기가 있어요. 어, 내가 열네 살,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때에는 나는 정말로 그 병신 같았다. 정말 바보스러웠다. 아는 것도 없고. 근데 그때는 자기 혼자만 바보였다는 거예요. 그게 밖으로 드러날 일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같이 인스타그램에 페이스북에 에스엔에스가 있을 때는 그 당시 자신의 바보스러움이 모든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그게 심지어 기록으로 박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실수를 해도 그거를 뒤집거나 묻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절이 된 거죠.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어쨌든 요즘에 잘못 인스타그램이나 카톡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한번 실수를 해버리면 그게 끝까지 남아요. 그러면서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거죠. 남들이 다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에 금성은, 금성은, 예, 자, 빈데미아트릭스랑 만나죠. 자, 구월 육일 저녁부터 칠일 저녁까지 작동을 합니다. 친구나 지인처럼 알고 지내는 집단 안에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수성, 천왕성 사각이랑 조금 이어진 내용인데, 자기를 고립시킬 만한 언행을 남기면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그 당장 뭔가 터질 것도 아니고 내가 겪어야 될 직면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닌데, 되게 오랫동안 개월, 년 단위로 쌓아둔 감정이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발화하기 전에는 나만의 문제잖아. 딴 사람들은 모른단 말이야. 서운, 서운한 게 있어도 나만의 서운함이지. 공론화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게 한번 공론화되지 않는다면 딴 사람들은 여기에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이게 공론화되는 순간 되게 뜬금없이 들리는 거죠. 그래서 혼자서 나쁜 놈 나쁜 놈 혼자서 이제 섀도우 복싱을 하다가, 보통 이런 거를 섀도우 복싱이라고 해요. 요즘에 이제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되게 어떤 사안이 나왔을 때 가상의 되게 나쁜 놈을 상정하고 그 놈을 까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거를 댓글로 해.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원글을 쓴 사람이 마치 그 되게 나쁜 놈처럼 보이게 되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내 머릿속에 있는 나쁜 놈인데 지금 원글을 쓴 사람이 그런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빌미만 있으면 그런 식으로 자기 안에 쌓인 어떤 나쁜 감정 같은 걸 배설해버리는 그러, 그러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 됐죠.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합니다. 말 안 하고 있으면 자기 혼자만 병신인데 말을 하고 나면 그 사람이 병신이란 걸 주변에서 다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빈데미아트릭스는 조금 더 지식의 부재라기보다는 감정적인 약간 편차, 나 혼자만 느끼는 감정인 거죠. 딴 사람들이 공감해주기 좀 힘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되게 하고 나서는 낯뜨거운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틀 후에 수성이 이동하면서 레굴루스랑 예, 예, 아, 거꾸로죠. 수성이 예, 이때쯤에 레굴루스랑 다시 만납니다. 수성이 역행하면서 지금 레굴루스를 아마 제 기억으로는 세 번 만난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마지막 세 번째 만남입니다. 구월 구일부터 십일 오전까지 유효하고요. 자, 이때는 되게 힘겨웠던 어지러운 시절에 남들이 다 모른 채 하고 사실은 해결돼야 될 문제인데 귀찮고 책임질까봐 어, 사람들이 안 건드리고 있던 거를 홀로 책임감 있게 처리했던 전적 같은 게 있는 사람들이 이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별다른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그간의 태도나 행실이 괜찮았고 훌륭했기 때문에 자연히 그러면 인망과 신뢰감 같은 게 쌓이게 됩니다. 근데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인망과 신뢰감이 이때 어떤, 어떤 손에 잡힐 것 같은 그런 기회로 돌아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일주일 정도 별 크게 없다가 어, 금성이 이동을 하면서 마침내 목성과 삼각을 맺게 됩니다. 이게 구월 십오일이에요. 연휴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죠. 그래서 이때는 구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유효한 구조입니다. 음, 그래서 이번 쌍자국 목성과 천칭궁 금성의 삼각은 어, 멀리 떨어져서 공간적으로 격리되다 보니까 예전만큼 자주 보기 힘들어진 인연들이 있죠. 학교에서 맨날 같이 보다가 대학을 뭐 다른 지방으로 가서, 한 명이 대학을 외국으로 가서, 혹은 뭐 대학 때 잘 지내다가 한 명이 지방으로 취직하는 바람에, 한 명은 저 유학 가는 바람에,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친했는데 예전만큼 자주 보기 힘들어진 사람들과 연락을 나누고 관계를 돈독하게 유지하고, 뭐 기회가 된다면 정말 오래간만에 다시 얼굴을 볼 수도 있겠죠. 그걸 하기에 가장 좋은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했을 때 가장 결과가 좋습니다. 효과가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조금 좀 불편하게 지냈던 사람들이랑도 이때 조금 용기를 내서 다가가서 진솔한 소통을 할 수 있다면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뭐 화해를 한다 뭐 그런 뭐 드라마틱한 상황이 아니고, 아 그때 이 사람이 했던 게 그냥 지 혼자 개지랄을 했던 게 아니고 사정이 있었구나 라는 걸 이제 깨닫고 나면 사실은 좀 더 배려하고 좀 관대하게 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구월 십오일이 추석 연휴 이제 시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이때쯤 이 구조가 나타났다는 거는 정말 오래간, 오래간만에 이때는 한숨 돌릴 수 있는 연휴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초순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